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20살이요.
오! 오! 반갑다 친구야.
뭘 반갑다 친구야. 뭐야?
왜?
왜 이러고 댕겨?
뭐가?
아, 너 이러고 지금 밖에서 나온 거야? 와, 야.
왜 멋있지 않아? 어?
아, 멋있지 않아.
왜? 뭐가 멋있지 않아?
너 절로 가서 앉아.
뭐 쫄로 가라고?
아, 절로 왜 가? 저분들 식사 못 하시게 해. 이분들 무슨 죄야?
왜 여성분들하고 합석해서 앉으라 그러는 거 아니야?
쳐다보지 마. 식사 못 하셔.
아, 내가 너무 잘생겨가지고?
아, 이 새끼 왜 이래? 쥐약 처먹었나? 우와!
네.
뭐 하는 거야 지금?
아, 죄송합니다. 네.
처먹었나?
나 축하해줘야지 왜 그래?
뭐를 축하를 해줘?
형, 나 몇 살이야?
너?
어.
너 38.
그래, 38인데, 내가 18년 만에 대학교 입학했잖아. 2학번. 아이.
2학번?
어, 2학번.
너 지금 그냥 80학번 같아.
뭔 또 80이야.
뭐 데모하다 왔어?
아, 데모를 왜 해, 내가.
너 손 이렇게 들어봐.
손을 왜 들어?
맞네, 데모했네.
뭐가?
맨 앞에서 선동했네 지금. 왜 이러고 다니는 거야?
아, 나 2학번 새내기잖아, 새내기. 새내기.
새내기라는 단어는 너한테 어울리지 않아.
왜 뭐가 어울리잖아, 새내기인데.
새내기 말고 다마내기, 다마내기.
어. 뭐?
절로 가. 눈물 난다 진짜.
부러우면 부럽다 그래. 내가 지금, 어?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데 요즘 애들하고 같이 학교 다니려면은 스타일 딱 맞춰야 되니까 요즘 스타일로 입었는데. 부러워.
아, 됐고 너 그거 잠바지 벗어 지금. 아, 꼴보기 싫어 진짜.
아씨.
씨.
참.
무슨 마지막 승부 뭐 장동건이야.
내,
왜 이러고 다니는 거야? 아, 잠바 벗어. 뭐.
왜? 왜?
너 학교 가면 애들이 너한테 90도로 인사하지.
왜? 왜? 왜?
학생이 아니고 교수 같은데.
내가 교수 같다고?
너, 야, 너 무슨 과라 했지?
왜? 나? 뷰티 미용과.
뷰티 미용과?
어, 뷰티.
그러니까 학생들이 무슨 죄야?
왜?
누구 인생을 조질라고 뷰티 미용과를 가?
아, 나 그리고 여기 뷰티 미용과 가기 전에 또 다른 과 갈까 고민도 하긴 했었어.
어디?
유아교육과.
그러니까 애기들이 무슨 죄냐고.
응. 왜, 뭐가?
유아교육과는 이렇게 착하고 이쁘신 분들이 하는 거고, 너 같은 너 그냥 버스 운전해 학생들.
어. 버스? 애기들?
그래, 노란 버스 운전해.
저 뒤에 분 너무 크게 웃으시고, 저기 얼굴 가리시고.
어? 너 보면 그냥 웃겨. 니네 부모님도 보면 너 웃겨.
아, 진짜.
새치 염색 좀 해.
새치 이거 브릿지는 거야.
브릿지가 무슨 말이야. 우리 엄마 때 시대 무슨 브릿지를 얘기를 하고 있어.
하얀색으로. 아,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이야.
이게 유행이야?
아, 자꾸 새내기한테 자꾸 그러지 마.
웃잖아. 아씨, 나 담배 필 건데 너 브릿지.
뭐?
어?
브릿지?
아니 어차피 애들이 너랑 막 놀아주지도 않잖아.
형, 선배님들이 나랑 밥도 먹어주고 같이 놀아주고 우리 잔디밭에서 낮잠도 자고 그래.
맞네.
뭐?
너 저거 뷰티 미용과가 아니네.
그럼 뭐 무슨 건데? 맞는데?
너 사회복지학과지.
왜?
그러니까 씻겨주고 먹여주고 재워주고 지금 하는 거 아니야, 봉사활동.
뭘? 어?
아니 준빈아, 내 조카가 요번에 2학번 들어가서 대학교를, 그러니까 내 조카 딱 보면 그런 애들은 딱 새내기 같아.
어? 어? 어?
20살이니까.
근데 너는 네가 어디가 새내기야.
형 조카 2학번이야?
그래.
그럼 나랑 우리 학과에 3대3 조인해가지고 미팅 좀 시켜줘. 형 조카랑.
이 새끼 내 조카랑 니네랑 3대3 미팅을 한다고?
2학번이라며. 나도 2학번.
그러니까 내 조카는 20살이고 넌 38이잖아.
어. 어.
18살 차이가 난다니까? 너 20살에 내 조카 2살이었다고.
그래?
너 여자친구 생리대 사다 줄 때 내 조카는 기저귀 갈고 있었어 이 새끼야. 기저귀 갈고 있었어 이 새끼야.
맞아? 아니, 아무튼 같은 2학번인데 뭐 어때?
어디 같은 2학번이야 이씨.
대화 잘 통해, 대화. 아이.
대화가 잘 통해?
나 학교 애들하고 잘 통하는데?
그래?
어.
어쩔 TV?
어?
저쩔 TV?
어쩔 TV, 저쩔 TV.
모르지? 요즘에 애들이 쓰는 말이야.
어.
약 올릴 때 열받게 할 때 쓰는 말. 어쩔 TV 저쩔 TV.
아, 어쩔 TV, 저쩔 TV가 그 느낌인가?
뭐?
니똥고 칼라 파워. 그거 아니야? 그거랑
니 똥꼬 칼라 파워?
니똥고 칼라 파워? 이거 몰라?
아니 니 똥꼬 칼라 파워?
이거 되게 유명하던 건데? 개그 콘서트 봉숭아학당에서?
그게 무슨 말이야? 어쩔 TV 저쩔 TV라고 있는데 니 똥꼬 칼라 파워?
아, 그럼 이건가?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 이건가?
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.
이거 슈퍼선데이에서 굉장히 유명했던 건데?
아, 뭐 임백천 씨세요?
아니? 저분도 근데 알고 웃으시는 거야?
그냥 웃는 거야. 네가 하는 말이 이제 웃겨서. 저렇게 생긴 애가 지금 교수님 같이 생긴 애가
아, 교수 아니라고. 2학번 새내기라고 진짜 몇 번을 얘기해.
지금 데모하고 와가지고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?
아, 진짜 뭘 데모야 진짜. 이씨.
이거 봐, 데모 맞네.
뭘 데모야 자꾸. 아, 식사 중에 죄송한데요. 어쩔 TV 저쩔 TV 이거 유행하는 거예요?
죄송해요 저기. 죄송해요 저기. 이거 봐 지금 야 헛구역질 하시잖아.
TV 써요? 그쪽
야, 헛구역질 하셨어.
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어.
오! 오! 반갑다 친구야.
뭘 반갑다 친구야.
나 2학번. 아니 잠깐
아니야, 절로 가. 너 20살에 2살이었다고.
어?
20살에 2살.
그게 뭐가 중에 2학번인데 같은 2학번.
그거 안 주. 아, 죄송해요.
저랑 오늘 같이 마지막 승부 보실래요?
아이씨, 지금 이거 뭐 죄송해요. 제가 여기 다 드셨잖아.
왜?
잠깐만. 저희 핸드폰 번호 알려주시면 제가 사례를 할 테니까.
뭔 개수작이야 왜 그래? <laughs> 왜 뭔 개수작이야?
뭐가
39이면 혀랑 19살 차이야.
그냥 사례한다고 사례.
가레나에 가레나.
사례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지금 20살이면 몇 년생이신 거예요? 공?
03이요?
그러니까 우리가 2002년에 월드컵 저기 광화문에서 대한민국 외쳤잖아.
너 그때 몇 살이었어?
어?
너 그때 몇 살이었어?
그때 고등학교 2학년.
그래.
그럼 이쪽은 그럼 아빠 쪽이 저기 혹시 저 여기 명전 다니거든요.
근데
2학번 같은 2학번끼리 조인해가지고 미팅 한번. 예.
미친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 진짜.
물론 제가 우리과 간판이거든요. 제가.
죄송해요. 얘 원래 착한 애인데 얘가 저기 간판을 머리에 맞아가지고 야, 그때부터
아, 자꾸 실룩실룩 대지 마세요. 그 웃으실 거면 확실히 웃으시고. <laughs> 간판은 어디로 맞았는데 내가.
너 태풍 와가지고 간판 이렇게 뒤통수 제대로 맞아가지고 7시간 쓰러져 있었잖아.
아이, 그 간판 말고 내가 진짜 우리 학교 이렇게 딱 봐봐. 내가 딱 비주얼적으로 간판이야 우리 과.
맞네.
뭐
너 지금 되게 입간판 같아.
하라고 진짜 이씨.
준민아,
아우 진짜 이씨.
데모 그만하고.
뭘 자꾸 대. 아, 어씨.
야, 가자.
어? 가?
가. 가. 그 난방 좀 버리고 청 좀.
그래? 야, 이거 잠뱅이 거라고 진짜 이씨.
너 자신 있어?
어.
여기 한 바퀴 이렇게 쭉 이렇게 가서 이렇게 패션쇼 한번 둘러봐 그러면. 아, 나 너무 진짜.
어이씨. 이거 잠뱅이 거 이렇게 딱 이렇게 딱. 누구세요?
아, 예, 퀵서비스입니다.
퀵서비스 금방 오네.
누구?
안녕하십니까. 오늘 면접 보러 온 임준빈.
아, 면접! 오늘 면접 잘 볼 준비됐나, 준빈군?
<laughs> 네네.
재밌어? 아니, 나랑 코드가 맞아. 코드가 레코, 쿵코, 프레스코.
부장님 재미없는 개그하는 거 좀 짜증나죠?
좀 짜증나요.
부장님 인턴이에요. 부장님 더럽게 재미없고 엄청 짜증난다는데요?
뭐라고? 잠깐 나 좀 보지.
잘 갔다 와요.
저 년, 같은 년 얼어 질려.